아, 덥다 더워. 무더위의 시작을 알리는 초복. 더위를 이겨내기 위해 다양한 복달임 음식들을 먹는데요. 더위를 날리기 위해 출동한 세 사람이 있습니다. 춘천 엠비씨의 인턴을 나온 한림대학교 학생들. 이름하여 인삼스. 삼계탕은 잠시만 안녕. 새로운 보양 음식의 세계를 맛봅니다. 춘천 엠비씨 인턴들의 초복 음식 뿌시기 스타트! 원기 회복을 위해 찾아온 곳은 강원도 양구. 와우, 시작부터 강렬한 비주얼로 시선을 사로잡는 검은 빛깔의 주인공. 이글거리는 참숯과 만나면 더욱 폭발하는 쫄깃함과 고소함을 가진 블랙푸드의 끝, 바로 오골계입니다.
오골계 구이를 먹으러 왔는데 오골계 구이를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전 먹어봤어요.
오, 두 분은?
오골계
예전에 백숙으로 먹어본 것 같아요.
전 처음이에요, 오늘이. 오골계 처음 먹어보는.
처음이에요?
예.
문제를 맞추시는 분만 드실 수 있도록 일 인당 한 문제씩 푸시면 되거든요.
퀴즈 맞추면 뭐 줘?
아니, 퀴즈 맞춘 사람만 먹을 수 있어요.
어, 진짜?
잔인하죠?
아니야, 다 먹여줄게.
어? 아.
안 돼요, 어머니.
공짜로 줄게, 그냥 먹여줄게.
오!
아, 나 씹지 마.
이러면 완전히 나가린데.
오골계 발가락 개수는 몇 개일까요? 네 개.
네 개요?
예. 저, 저 진짜 오골계 먹고 싶어요.
정답은 다섯 개입니다.
오골계잖아. 어.
나는 그 오골계 오가 발가락 그 다섯 개 막 그건 좀 몰랐는데.
그건 아닐걸? 그래도 오골,
자자, 퀴즈에 집중!
오골계의 병아리는 회색이다? 어, 키웠었는데. 응.
하나, 둘, 셋.
X.
정답은 X입니다.
나 키워봤잖아.
와, 이거?
오골계에서 오자는 어떤 한자의 뜻일까요? 아, 저 일 초 만에 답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오, 이거 준비하신 것 같은데 아까 이거?
아니, 아니.
자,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섯, 오. 아, 아니에요?
진짜요?
살이 검은색이에요, 얘가. 살도 검은색이고 뭔가 되게 맛있어 보여요, 그냥.
가스름 빌어.
아, 어우.
드디어 오골계 구이를 영접할 시간.
그리고 이제 가스를 자르면
아랫지방에서는 회로도 먹거든요?
응. 회도 먹어.
아, 오골계도
음.
근데 회를 먹는 사람이 백 명에 한 사람은 먹어.
먹어요.
근데 다 구워 먹지. 지금 나이가 안 먹어.
빨리 먹어.
신선한 오골계 구이의 맛.
껍질 있는 게 더 맛있어.
그러니까 껍질이 더 꼬시다고.
음.
응.
어떤 사람은 닭을 껍질을 다 벗기고 저걸 하는데 이건 껍질이 더 맛있어.
음.
꼬시고.
여기 사장님 말씀에 따르면 네 개일 수도 있고 여섯 개일 수도 있고 다
네.
발?
다르다고요.
닭 발?
네, 발 개수.
어, 발은 개수가 틀려.
피디님 빨리 수저 주세요.
닭발은 딱 네 개가 있는 게 아니야.
해나 열심히 구워. 두 개로 구워.
아, 잘 먹겠습니다. 원래 처음 먹어보는 사람이 더 맛 평가 객관적으로 하신다는 거 아시죠?
쫄깃쫄깃하고 식감도 좋고요.
응.
일단은 잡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
안 났지.
네.
요거 먹어봐.
되게 담백해요.
근데 요거 탈래야.
음.
이걸 좋아한다 그러지만 이거보다는 그렇게 까만 게 더 맛있어.
아, 나도 잘 먹을 수 있는데.
어, 살도 한번 먹어볼게요.
껍질이 제일 맛있어요.
와.
표정이 점점 굳어가는데요.
씨 많이 힘드시죠?
네.
자, 오골계로 삼행시를
음.
음.
저희 사장님 마음에 딱 들게 하면은 저희가 바로 숟가락 젓가락 드릴게요. 오,
오골계는 골 때리게 맛있어서 계속 먹고 싶은 맛이다.
골, 예.
오.
야, 이건 인정이다.
와.
이건 사장님이
아유,
오골계
아니니까 나도 인정할 수
잘했어.
시식권 획득!
있겠다.
잘했어. 더 깨고 그래.
음.
그러니까 근데 닭이보단 저거
음.
완전 맛있다.
완전 맛있어?
네.
응, 완전.
음.
역시 다 같이 먹어야 더 맛있는 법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야채는
쫄깃하고 고소한 오골계.
우리 농사식
검은색의 외모만큼이나 독특한 맛을 자랑하는데요. 오랜 기다림 끝에 먹은 오골계라 더 꿀맛. 껍질은 바삭하고 속살은 촉촉하고 쫄깃쫄깃. 아, 맛있겠다.
네.
제가 전에 먹어봤을 때는 그때는 되게 마늘 맛이 강했거든요. 그 양념 맛이 강해서 약간 오골계 자체의 맛은 못 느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는 양, 그 마늘 향이 강하지 않아서 오골계 자체 향을 좀 맛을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린 양념 많이 안 해.
네.
자, 이제 입가심 해야죠. 살을 발라내고 남은 뼈로 끓인 닭매운탕. 아무리 배가 불러도 멈출 수 없는 맛이라는데요.
그거보다 이제 우러나니까 더 맛있지.
오골계 구이로 배를 채웠지만 저절로 밥을 부르는 마성의 국물. 아, 진실의 미간이 또 움직이네요.
뭘 그렇게 뜨고 와.
감자도 포슬포슬하고 밥도 고슬고슬하고 국물도 되게 진하고 담백하고, 네, 되게 맛있어요.
응.
얼큰한 닭매운탕으로 마무리. 하나도 버릴 게 없는 오골계, 오골계 구이부터 뼈에서 우러난 맛까지 아주 제대로 확실히 오골계를 부셔 부셔! 인삼쓸 두 번째 초복 음식 부시기. 전골 냄비에 갖은 채소들이 가득. 그 위를 덮는 건 다름 아닌 흑염소올시다. 갖은 양념과 구수한 국물, 보드라운 흑염소의 조화, 흑염소 전골.
제 최애입니다.
아, 최애예요? 이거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네.
전 또 처음이에요.
하지만 탕은 안 돼요. 무조건 전골.
왜 이유가 있어요?
전골이 더 국물이 더 잘 우러져서 맛있고 비싼 맛.
음. 대박.
하지만 다 먹을 수는 없다는 거.
이렇게 해서 소스를 양념장에 이제 새콤하게 만들었는데 요, 여기에다가 이제 본인의 입맛에 맞게 들깨를 넣어도 되고 후추, 저기 식초를 넣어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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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네, 네. 음. 그럼 지금 고기 한번 먹어볼게요.
네.
예. 살짝만 이렇게 찍어서.
음, 처음 만나는 흑염소의 맛은?
와. 근데 일단 잡내가 하나도 안 나고요. 되게 담백해요.
소고기 맛 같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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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되게 푹 구운 소고기 맛?
예, 예, 맞아요.
딱 그 맛이 나요. 소스 찍어서. 어. 그 이게 막이 이렇게 붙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막이, 막은 쫄깃쫄깃하면서 그 막에 붙어 있는 그 지방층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되게 고소하게 퍼져요. 네. 흑염소만의 고소함이 있는 것 같아요. 소와의 그 고소함보다는 좀 더 약간 더 깊은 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살짝 있는 것 같고.
평소에도 진한 국물을 사랑하는 관영 씨. 따가운 동기들의 시선 속에서도 꿋꿋하게 먹방 완료!
오늘 이렇게 오골계랑 흑염소 두 개를 처음 먹어봤는데 어, 되게 맛있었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냄새도 안 나고 되게 건강해지는 기분도 들었고, 그래서 이번 여름에는 부모님들 모시고 한번 이렇게 삼계탕 말고 흑염소 오골계 먹으러 한번 다시 와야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번 여름 흑염소 오골계로 몸보신하세요.